토마토를 최대한 활용하려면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알아야 될 팁이 있습니다. 먼저 토마토를 선택할 때 녹색을 띠거나 쓴맛이 나는 토마토를 피하세요. 그리고 완전히 익은 빨간 토마토를 선택하세요. 빨간 토마토는 토마틴 함량이 낮습니다. 두 번째로 혹시 설익은 토마토를 구매하게 된다면 상온에서 자연적으로 익도록 두세요. 냉장 보관하면 숙성 과정이 느려지고 유익한 리코펜 함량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식물성 식품은 일반적으로 안전한 것으로 간주되지만 소화 시스템이 손상된 개인이나 어린 아이들은 특정 식물성 화합물의 독성 영향에 더 취약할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. 항상 건강과 신체에 귀를 기울이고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토마토에 대한 놀라운 진실과 토마토를 안전하게 즐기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. 건강에 관한 지식은 힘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.